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많이 언급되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수치로 증명된 아이템들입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사용자 반응이 고르게 좋은 제품이에요. 이 위 제품입니다. 리뷰와 판매량이 모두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확실하게 선택되고 있는 대표 아이템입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제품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결국 실사용자 리뷰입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주길 바랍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